안녕하세요. 옆반 남교사 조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약간 소곤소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어제 인사 발표를 했어요. 전입해 오시는 선생님들, 그 다음에 이제 학년이 변경이 있으신 선생님들 같은 경우 지금 막 이사 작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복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되게 민망해요. 지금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혼자서 얘기를 하는 게 선생님들께서 보시거든요. 창밖에서 이렇게 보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민망한 상황이 조금 <laughs> 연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그냥 그 부분은 좀 오늘은 좀 감안을 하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지금도 방금 선생님들 두 분이 지나가셔가지고 눈 마주쳤어요. <laughs> 되게 민망해. 자, 오늘은 제가 선생님들께서 학기 초에 꼭 하시면 좋은 현실적인 학급 운영 꿀팁 열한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들이고요. 선생님들께서 한번 보시고 아, 이런 거는 한번 활용해봐도 되겠다, 아니면 뭐 요런 거는 내가 이런 식으로 바꿔서 사용해봐도 되겠다, 아니면 요거는 나는 좀 마음에 들지 않는데 다른 방법을 한번 사용해봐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선생님들께서 오늘 좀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어, 좀 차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도 역시 지역마다 다르고 학교마다 다르고 선생님들마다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는 케바케라는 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첫날 학생 이름 다 외우기, 두 번째는 규칙 간단하게 알려주기, 세 번째는 일 인 일 역 간단하게 제시하기, 네 번째는 학생들과 한 명 한 명 다 아침 인사하기, 그다음 다섯 번째는 아침 활동은 간단하게 제시하기, 여섯 번째는 대형 만들기 여러 번 연습하기, 일곱 번째는 알림장 쓰는 시간 충분히 제시하기, 여덟 번째는 숙제 너무 많이 내지 않기, 아홉 번째는 활동사진 찍어서 학부모님들께 알림장 어플 통해 안내하기, 열 번째는 학생들의 환경적 불편 요소 바로 조치하기, 열한 번째는 청소 당번은 학생들 스케줄 감안해서 구성하기. 이렇게 열한 가지 내용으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좀 빨리 설명을 드리고 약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귀 쫑긋 세우시고 오늘 내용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 말씀드릴 내용은 새학기 첫날 학생들 이름을 다 외우시라는 겁니다. 자, 요거를 내가, 제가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선생님들께서 학생 이름을 외우시는 게 사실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좀 최대한 선생님들이 이름을 다 외우려고 한다는 액션을 학생들한테 보여주셔야 돼요. 학생들 이름을 외우실 때는 단순하게 선생님들이 명부를 펴놓고 뭐 아동 사진을 갖다 놓고 이름을 외우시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학생들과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을 하면서 외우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출석을 한번 쫙 부르시고 그 다음에 이름을 외우는 작업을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름을 외우실 때 학생 한 명 한 명과 눈을 마주치면서, 그리고 그 학생의 이름을 정확하게 선생님 입에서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말씀을 하시면서 이름을 외우시기를 좀 바랄게요. 왜 그러냐면 일단은 이렇게 선생님이 한 명 한 명 눈을 마주치면서 학생들 이름을 숙지를 하게 되면은 그날 모든 학생들과 첫날 인사를 다 하면서 이야기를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름을 단순하게 그냥 얘기를 하시는 것 정도가 아니라 어 그래 우리 김철수 어린이 일 년간 잘 지내봅시다 하고 인사말도 좀 섞어가시면서 하면은 그날 하루에 선생님들께서 모든 학생들과 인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께서 이 학생과 이름에 대해서 주, 대화를 주고받으시는 동안에 다른 친구들이 그 상황을 지켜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른 친구들 역시 이 친구들의 이름을 빨리 외우게 돼요. 선생님들께서 이 작업은 하셨으면 좋겠고, 일반적인 책상 배열에서 외우시는 것보다는 학생들을 조금 원형으로 앉히셔가지고 이름을 외우게 하시면은 조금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들께서 첫날 다 이름을 외우신다라는 이 액션을 보여주셨을 때 학생들이 생각할 때 아, 우리 선생님께서는 우리를 굉장히 많이 생각해 주시는 부분이구나, 선생님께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선생님들께서 이 부분은 좀 꼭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학급 규칙 간단하게 설명하기입니다. 뭐냐면 선생님들께서 이제 그 의욕이 불타오르셔가지고 우리 반은 이런 규칙도 만들고 우리 반은 저런 규칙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규칙들을 굉장히 많이 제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신규 발령 때는 정말 학급 규칙만 한 페이지를 애들한테 만들어서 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다 부질없다라는 거를 오 년차 육 년차 지나가면서 막 느끼기 시작을 했거든요. 선생님들께서도 학급 규칙을 제시할 때는 굉장히 좀 간단하게 컴팩트하게 정말 아이들이 지킬 수 있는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만 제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예를 들어서 학생들과 함께 규칙을 만들기를 하신다고 했을 때도 역시 규칙의 개수를 좀 제한을 두셔야 돼요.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만 우리가 꼭 지킬 수 있는 규칙, 그리고 우리가 항상 기억할 수 있는 규칙 해가지고 규칙의 개수를 조금만 줄여서 제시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 이렇게 제시를 해야 되냐면 일단 학급 규칙이 너무 많아지게 될 경우에는 학생들이 규칙을 다 일단 외우지를 못해요. 나중에 이제 규칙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서 이제 잘 지키는 친구들과 학급 규칙을 제대로 알지 못해가지고 잘 지키지 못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또 의견 충돌이라든지 문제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트러블들을 다 막기 위해서라도 학급 규칙은 간결하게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만 제시를 하시고, 그 다음에 학생들한테 빨리 인지를 시키신 다음에 어, 몸에서 체득화를 해서 좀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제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 인 일 역 간단하게 제시하기입니다. 일 인 일 역 같은 경우도 저도 처음에 신규 때는 굉장히 많은 일 인 일 역을 짜고, 뭐 예를 들어서 반 친구들이 뭐 삼십 명이다 그러면 이 삼십 명에 해당하는 일 인 일 역을 다 짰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말 의미가 없어요. 이 일 인 일 역을 너무 많이 제시를 하다 보면 선생님들께서 일일이 확인을 하시는 작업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선생님이 너무 피곤하거든요. 그리고 아이들도 선생님의 이제 시야에서 벗어나게 되는 일 인 일 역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좀 약간 나태해집니다. 일 인 일 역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저는 한 네 가지 정도만 제시를 해요. 대표적으로 저는 칠판 관리, 그 다음에 수납장 관리, 그 다음에 분리수거, 네 번째는 이제 시간표 관리, 이렇게 네 가지만 저는 일 인 일 역으로 두고 있거든요. 한 일 인 일 역에 대해서 칠판 관리 같은 경우는 제가 판서량이 좀 많아요. 그래서 두 명, 그 다음 수납장 관리는 뭐 혼자, 그 다음 분리수거는 이제 또 들고 가야 될 게 많으니까 좀 두 명, 시간표 관리 같은 경우는 한 명, 이렇게 해가지고 몇 명 안 둡니다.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좀 여섯 명이죠. 여섯 명의 일 인 인력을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는 걸로 둡니다. 근데 이 일 인 인력을 여섯 명을 하고 그 다음 여섯 명을 하는 게 아니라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첫 주에 일 인 인력을 다 하고 그 다음 주는 이 번부터 칠 번이 일 인 인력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주에는 삼 번부터 팔 번이 일 인 인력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 인 인력을 저는 돌려요. 모든 친구들이 모든 일 인 인력을 다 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합니다. 친구들이 그 일 인 인력을 안 하는 친구들이 또 있잖아요. 친구들이 봤을 때 또 도와줘요. 서로. 내가 일 인 인력을 하지 않지만, 아, 나 오늘은 이 친구 도와줘야지, 이 친구 줘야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분리수거를 하고 있다, 또는 뭐 칠판을 정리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어, 나도 같이 도와줄게 라는 마음을 가지고 스스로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요렇게도 한다라는 거 참고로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아침 인사 한 명 한 명 다 해주기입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그 아침에 오시면 굉장히 바빠요. 저 같은 경우도 아침마다 업무 확인을 해야 되고 아침마다 메신저가 많이 쌓여 있거든요. 그럼 그것들을 확인할 때 조금 바빠요, 아침마다. 하지만 손을 이렇게 잡아주면서 인사를 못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출근해서 들어오면 그때그때 얼굴을 보고 음, 안녕, 누구누구 안녕, 이렇게 인사를 다 합니다. 제가 막 혹시라도 뭐 타이핑을 하거나 일을 하다가 이제 못 봤을 경우에는 나중에라도 제가 인사를 해요. 그 선생님들께 사랑을 받는다는 생각을 친구들한테 전해주기 위해서라도 선생님들께서는 되도록이면 아이들한테 한 명 한 명씩 눈 마주치시면서 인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아침에 왔을 때 선생님을 대하는 마음가짐이라든지 오늘 하루에 대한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거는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침 활동 간단한 것으로 제시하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침 활동을 이제 데일리로 제시하지 않아요. 저는 일반적으로 제가 저학년을 할 때는 어, 컬러링, 색칠 공부는 좀 약간 꼼꼼하게 색칠하는 거를 많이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하고, 아니면은 뭐 독서 활동, 아침에 자기가 읽을 책 가져와서 책을 읽는 활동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고학년, 오, 육 학년을 담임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개인 공부하는 시간을 줬어요. 아침에 독서를 하든지 아니면 개인 공부를 하든지, 뭐 학원 숙제를 하는 친구들도 있고, 제가 뭐 내줬던 뭐 수학 익힘이라든지 이런 과제들을 해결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마음 편하게 아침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왜냐면 아침 활동부터 너무 많은 걸 제시하다 보면은 학생들이 개인적으로 많이 좀 마음이 바빠져요. 좀 마음이 좀 급해집니다. 되게 좀 불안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간단하게 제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학교에 아침 활동으로 할 수 있을 만한 뭐 특색 활동이 있는지를 좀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한자 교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지 좀 찾아보시고, 그런 게 없다고 하시면 선생님이 제시를 하세요. 근데 가장 좋은 건 독서예요. 아침 독서. 아침 활동 시간에 독서를 좀 제시를 하시고, 독서를 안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저학년은 저는 컬러링, 고학년이 됐을 때는 개인 뭐 과제 해결, 이런 식으로 해서 아침 활동을 제시를 했습니다. 저희는 여덟 시 오십 분에 아이들이 거의 학교로 와서 아홉 시에 일 교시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아침 활동을 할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제시를 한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근데 만약에 아침 활동이 이십 분 이상이다 라고 했을 때는 선생님들께서 조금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한자 교재라든지 독서 시간을 좀 늘리신다든지 과제를 주신다든지 해가지고 영어 단어 외우기 뭐 이런 걸 한다든지 해서 선생님들께서 아침 활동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아침 활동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좀 간단하게 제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대형 만들기 여러 번 연습하기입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이열 종대로 놓고 수업을 하는 걸 선호해요. 모둠별 활동을 할 때는 바로 모둠 대형을 만들어서 모둠 활동을 하고, 이제 정리 활동할 때는 다시 이열 종대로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합니다. 이열 종대라는 거는 여러분이 중고등학교 다닐 때 또는 초등학교 다닐 때 앉으셨던 그 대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교실 체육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희는 학급수가 많다 보니까 체육관 사용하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교실에서 체육 활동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뭐 학급 회의라든지 자치 활동을 할 때는 원형으로 앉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책상을 옮기고 의자를 배치를 하고 그때그때 알려주시기에는 사실은 이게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체육과의 알트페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상규적 활동 시간이라 그래가지고 체육 교과 수업을 준비하는 데 들어가는 소요 시간을 이제 그 상규적 활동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상규적 활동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아이들이 좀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모둠 대형을 바로바로 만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시간을 빼셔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것보다는 학기 초에 아예 그런 활동들을 좀 많이 하세요. 자, 오늘 모둠 대형 만들 거예요. 선생님이 모둠 대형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책상 배치를 할 거예요. 누가 돌리고 누가 돌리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되겠죠. 나중에는 이걸 계속 반복을 하잖아요. 자, 모둠 대형 만드세요. 그럼 애들이 착착착착 만들어요. 그래서 정말 삼십 초가 안 걸려요. 그 모둠 대형을 만들어요. 자, 그리고 본 대형으로 돌리세요. 그러면 또 아이들이 이열 정도 만들면 또 삼십 초가 안 걸려요. 굉장히 금방 끝나요. 요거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뭐 그거를 시간을 빼지 말고 이제 활동 안에서 학기 초에 삼월 같은 날 좀 집중적으로 하시면 아이들이 사월, 오월에 교육과정을 진행을 하실 때 좀 유도리 있게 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체육활동 대형 만드세요 했을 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삼 분단으로 이제 책상 배치를 하시거든요. 삼 분단으로 책상 배치가 됐다 그러면 그 창가 쪽 분단 책상은 이제 창가 쪽으로 싹 다 붙여버리고, 복도 쪽 책상들은 복도 쪽으로 싹 다 붙여버리는 거예요. 가운데 있는 책상들은 뒤쪽으로 싹 다 붙여버립니다. 복도 쪽으로 붙이면 이제 큰 공간이 생겨요. 그럼 큰 공간이 생기면 여기서 이제 교실 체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들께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여러 번 연습을 하시면 아이들이 금방 합니다. 체육대형 만드는 거 같은 경우는 얘들아 우리 교실 체육할 거야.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우리 체육대형 만들어 놓자 하면 애들이 쉬는 시간에 다 만들어요. 이것도 연습을 자주 하시면, 처음에 하실 때는 선생님들께서 많이 좀 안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삼 분단은 창가 쪽으로 붙여보자. 창가 쪽으로 붙일 때는 이렇게 붙여보자. 자, 일 분단은 이렇게 해보자 라고 처음에는 이렇게 다 제시를 하셔야 돼요. 하지만 나중에 요것도 역시 한 달만 지나잖아요. 아이들이 착착착착 다 붙이면 일 분 만에 다 끝나요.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요거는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 원형 대형도 마찬가지예요. 책상을 원형으로 깔진 않아요. 주로 이제 의자를 원형으로 깔게 되는데, 체육 대형으로 일단 책상을 다 뺀 다음에 의자만 가지고 와서 이제 원형으로 의자를 배치하는 거거든요. 요것도 선생님들이 자리를 한 번만 잡아주세요. 나중 되면 아이들이 다 알아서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역시 숙달이 되면 일 분밖에 걸리지 않으니까 요것도 선생님들께서 삼월 달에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알림장 쓰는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돼요. 삼월 한 달간은 저 같은 경우는 한 차시를 다 뺐어요. 알림장 쓰는 시간을. 왜 그러냐면 이게 친구들이 글을 쓰는 속도가 다 달라요. 알림장을 쓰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선생님들께서 글 쓰는 게 좀 느린 친구들을 위해서 이 아이들이 좀 불안해하지 않도록 알림장 쓰는 시간은 좀 충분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알림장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일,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알림장이 거의 학년에서 통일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학년에서 알림장 업무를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알림장을 쓰시면 학년부장님한테 검토를 받고 학년부장님이 이 알림장을 뿌리세요. 그러면 이 알림장을 그대로 이제 화면에 띄워가지고 아이들 쓰게 하는 거예요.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삼, 사 학년이 지나가게 되면 선생님들이 개별적으로 알림장을 다 쓰십니다. 그래서 저학년에 가깝다 싶으시면 알림장을 좀 간단하게 쓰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고, 고학년은 좀 알림장이 좀 길어져도 잘 씁니다. 말씀은 알림장 쓰는 시간을 선생님들이 좀 충분하게 좀 제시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럼 친구들이 불안해하지 않고 그다음에 알림장을 쓴다. 그러면 알림장을 썼을 때 시간 차이가 좀 나잖아요. 알림장을 다 쓴 친구들은 뭐 하나요? 그러면은 알림장 쓰는 시간만큼은 좀 자유시간을 주세요. 자유시간을 주는데 개인적으로 읽을 책을 읽든지 지금 이제 할 수업 시간에 뭐 내용들을 미리 살펴본다든지 뭐 학원 숙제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개인이 그 시간을 좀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또 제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알림장 쓰는 친구가 다 쓴 걸 확인하시고 이제 수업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숙제를 너무 많이 내지 말아주세요. 왜 그러냐면 학생들이 요즘 사교육을 많이 받아요. 근데 사교육을 많이 받는 이유가 학부모님들이 공부를 많이 시키기 위해서 사교육을 시키시는 것도 있지만은 맞벌이 가정이 많다 보니까는 이제 학원으로 돌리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이들을. 그 아이들이 학원 스케줄이 굉장히 많습니다. 학원에서 내주는 숙제들이 또 엄청 많잖아요. 이게 학교 숙제를 또 많이 내주게 되다 보면 학생들이 굉장히 좀 지쳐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학 익힘 정도, 교과서 한번 읽어오기 이런 정도로 좀 간단하게 과제를 제시를 하고, 그다음 수행평가 때는 좀 제대로 돼요. 보고서를 작성을 한다든지 아니면 뭔가를 만들어 온다든지 뭐 활동을 한다든지 뭐 유씨씨를 촬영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는 정확하게 제시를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학교에서 내주는 과제가 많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신규 때는 과제가 엄청 많았어요. 저도 정말 열심히 공부를 시켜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나중에는 이게 학생들도 많이 지쳐하고 민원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과제는 너무 많이 제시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홉 번째는 활동 사진을 찍어서 알림장 어플을 통해서 학부모님들께 알려주세요. 알림장 어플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클래스팅, 뭐 클래스 일, 이, 삼 같은 어플들이 있는데 모두 다 사진을 찍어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 뭐 미술이라든지 뭐 실과라든지 과학 실험 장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했을 때는 사진을 찍기가 좀 괜찮거든요. 근데 사진을 찍으실 때는 학생 얼굴이 나오면 안 돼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 사진 찍으실 때 정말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인데 학생들 얼굴이 나오지 않게 찍으세요. 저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책상 위에서 찍어요. 책상이 바로 평면으로 나오게 전체적인 모습을 찍을 때도 학생 얼굴이 잘 안 보이게 찍습니다. 데일리로 올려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알려주시면 학부모님들이 보십니다. 학부모님들께서 굉장히 만족해하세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런 활동을 하는구나, 그다음에 선생님들께서 이런 활동을 기획을 하셔서 아이들한테 적용을 하시는구나 라고 학부모님들이 또 학교 교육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선생님들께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는 차원에서라도 선생님들께서 요거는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요 사진들이 모이잖아요. 하나의 앨범이 돼요. 알림장 어플에 이 우리 학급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이 다 남게 되는 거니까 하나의 앨범이 되거든요. 요거는 좀 선생님들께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부모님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이거는. 열 번째는 학생들의 불편사항을 바로바로 조치해 주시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형광등 불이 깜빡깜빡 한다든지, 책상 높낮이가 안 맞다든지, 의자가 뭐 낮다든지, 뭐 사물함 문이 뭐 떨어지려고 한다든지, 또는 뭐 문이 잘 안 열린다든지 이런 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교실 내에서 그 시설적인 그리고 환경적인 불편사항들이 생겨요. 이제 학교마다 계시는 시설 주무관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시설 주무관님들한테 연락을 하셔가지고 바로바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사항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께서 직접 하세요. 직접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아이들이 와, 우리 선생님 되게 멋있다, 우리 선생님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조치를 해주시는구나 라고 아이들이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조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바로바로 안 해주시면 학생들이 불만사항으로 쌓여요. 그리고 집에 가서 얘기를 하거든요. 요것들이 부모님들의 불만으로 또 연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선생님들께서 요 부분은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열한 번째는 청소 당번을 짜실 때는 학생들 스케줄을 전부 다 고려하셔서 짜셔야 돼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학생들 방과 후 학교 스케줄, 돌봄교실 스케줄, 학원 스케줄을 다 조사를 합니다. 학생들이 비는 날이 있어요. 비는 날에 이제 청소 당번을 배정을 하시는 거예요. 하루는 아이들한테 좀 빼게끔 하거든요. 그래서 청소에 활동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렇게 짜셔야지 나중에 말이 안 나와요. 선생님 저 오늘 학원 가야 돼요. 저 오늘 방과 후 학교 있어요. 수업 있어요. 그래서 뭐 빨리 보내고 이러면 다른 청소를 남아서 하는 친구들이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께서 요거는 좀 다 받으셔가지고 스케줄을 짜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날 되는 애들, 화요일 날 되는 애들, 수요일 날 되는 애들 하셔가지고 청소 당번을 구성을 하셔서 운영을 하셔야지 나중에 불만이 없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전부 다 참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나중에라도 혹시 학원 스케줄이 변동이 된다든지 해가지고 시간표가 좀 바뀌게 되는 경우는 선생님께서 그때그때 수정을 좀 해주시면은 아이들 불만도 잠재우고 학부모님들 불만도 잠재우고 괜히 이제 학부모님들 전화 받는 일 없어지니까 이 부분은 좀 선생님들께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열한 가지, 열한 가지의 학기 초 학급 운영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요거는 제가 주로 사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선생님들이 생각하셨을 때 더 좋은 방법들이 있다고 하시면 그 부분 충분히 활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렇게 하셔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제가 하는 방법들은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혹시 가지고 계시는 학기 초 학급 운영 꿀팁들이 좀 있으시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도 같아요. 그리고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오늘 제 목소리가 좀 약간 작고 제 얼굴을 좀 들이밀고 촬영을 해서 얼굴이 좀 많이 크게 나왔는데 이 부분은 선생님들께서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욱 좋은 교육 관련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창에 남겨주시고, 제가 학교 TMI 콘텐츠에서 다뤘으면 소재들이 있으면 역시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옆반 남교사 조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